그리고 진짜 뭐, 뭐 포도뿐만 아니라 뭐 콩, 팥, 뭐 어? 진짜 뭐 자기가 농사 져가지고 하, 정말 내가 잘 졌다, 잘 졌는데 판로가 없어서 고민이신 분들은 예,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예, 제 메일로, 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예, 홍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물, 별도로 예, 뭐, 뭐 일도 뭐 저거 추가 비용을 받지 않으니까 저는 조회수만 잘 나오면 돼요. <laughs> 예.
아, 이렇게. 응.
예, 그게 아니고 이제 저도 농사 짓, 농사 짓는 입장에서 올해 저 벼농사 꼬라지 보고 헉했어요. 예. 예, 농사 진짜 암만 잘 지어놔도 예, 남는 게 없어요. 남는 게. 남는 게. 뭐 소비자들은 비싸게 사 먹고, 예, 파는 사람은 예, 원가 건지기도 힘들고, 그렇다고 소비자들이 싸게 사 먹냐? 소비자들은 가격이 폭락이 오나 이제 그거 하나 다 비싼 금, 금액을 줘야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좋은, 예, 좋은 포도나, 예, 제가 생산한 뭐 진짜 백 퍼센트 쌀, 예, 좋은 쌀이나, 예, 좋은 것만 이제 소비자들한테 직거래로 예, 판매할 수 있도록 예, 하겠습니다.
아, 아, 박스 접는 것도 일인데 저도 이거 접어봐서 알아요.
예.
<laughs> 저도 친정에 포도농사 짓거든요.
아, 어디?
하서예요,
아, 알았어, 알았어.
아, 하서.
하서에. 네.
그래도 내 눈으로 직접 보고, 예, 우리 아는 예, 우리 어, 후배한테 몇 개, 몇 개 넣어요?
음.
오십 개입니다, 오십 개.
오십 개 이게 많다고?
예.
어씨.
이게 딱 오십 개입니다.
자, 오,
아유, 오십 개 뭐 한 박스 가면 가득인데?
예. 예, 가득입니다.
푸짐하다.
예.
한 박스에 얼마나 이거 그래갖고?
한 박스에 이게 이만 오천 원.
이만 오천 원?
예.
이거 내가 이거 내 돈, 돈 이걸 안 푸는데 내가.
어후.
어허, 사야지.
아, 진짜.
아, 우리 아들내미가 잘 먹어.
맞아. 우리는 이거,
두 개 사, 두 개.
음.
감사합니다.
어.
자기야, 한 박스 더 사, 두 개 사, 많이 먹어요.
그러면 오만 원 줘야 되는데, 이만 오천 원에, 어, 이만 하고, 내가 이 돈을 내가 이거 안, 이거 안 써요.
그 오만 원, 음.
한 몇 달 동안. 어, 어. 제가, 예? 오늘 이 포도즙을, 예, 포도즙을, 어.
먹어봤어?
제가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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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, 아이고, 다리. 포도즙을, 시중에 포도즙을 사면 전부 다 이게, 응? 설탕을 때려 넣어가지고, 포도, 포도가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, 물하고 설탕이 들어가가지고, 달긴 단데.
그치? 음. 색깔은? 음. 어, 진하네.
음, 진해요.
예쁘다, 색깔. 어때요?
딱 이거 딱 좋아해요. 내가 이기 때문에 내가 이거 일부러 어, 짜는 데 와서 사러 오잖아.
응. 그래?
이게 아, 안에 보면 마지막에 요게 요거 요게 찌끄레기 남는 게 이게, 이게 주석산이거든.
어, 원래 찌꺼기 있어. 어, 어, 음.
먹어도 응? 좀 괜찮아. 이게 어떻게 보면 뭐 포도 영양 덩어리인 걸 뭐 주석 주석이.
이제 그만 일어나.
아, 취한다. 아, 멀리서 좀 찍어, 멀리서.
자기. 아니, 왜 포도도 저기 상품을 찍어야 되지.
예, 형님.
자기 얼굴도 안 좋은데 그거 찍어서 뭐해.
두 박스 구매한 서비스.
어, 그러면 포도즙 사면 어, 서비스로 샤인머스, 샤인머스켓을 두 박스씩.
아, 이거, 이거, 이건 아닙니다. 이건, 이건, 이건 아닙니다. 이거, 이거, 이건 아닙니다.
예?
이건.
<laughs> 포도즙을 사면 샤, 샤인머스켓도 팔아요.
와. 아,
아, 팔긴 파는데, 예, 그
예.
많이, 양, 이제 많이 없지 않아요?
이거는
샤인머스켓을, 예, 포도즙 한 박스 사면 샤인머스켓 한 박스 원 플러스 원으로 <laughs> 샤인은 얼마라?
아이씨, 뭔, 뭔 소리야.
샤이는 만 오천 원이요.
저래 요렇게?
어,
예.
오, 샤인 괜찮네.
어, 아니, 그, 어, 맞아.
크네.
어, 뭐, 이게 저장하는 게 다른가 봐.
오. 음. 이게 농사를 아무리 잘 지도, 예, 판로가 없어. 전부 농민들이 판로가 없어서 고생을 많이 합니다. 이게 설탕을, 박 사장, 설탕을 얼마나 넣었어 이게?
예. 이거 설탕은 안에 안 들어갑니다.
설탕을 일도 안 넣은 백 퍼센트에 백 퍼센트 포도즙입니다.
그치. 생, 어, 그치.
예, 백 퍼센트 원액입니다.
저 같은 경우도 제 성격을 아시는 분들은 아시지만은 저는 맛있으면 맛있다고 하고 맛없으면 맛없다고 대놓고 하거든요.
응, 그치.
예, 제가 이거를 뭐 무료 광고인데, 예, 광고를 해줄 만해서 광고 해주는 거고, 예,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참 열심히, 예, 직장 다니면서 농사 짓고 열심히 사는데, 예, 뭐 도움 좀 줄까 해가지고, 예, 오늘 촬영 나왔습니다.
그치. 응, 응.
그리고 이 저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농사를 정말 잘 짓는데, 예, 판로가 없다 그러신 분들은 제 메일 그 밑에 자막이 짝짝짝짝 나가거든요. 그 메일로 연락 주시면 제가 가까운 지역 같은 경우에는 뭐 출장 가가지고 조금 뭐 홍보하는데 도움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
자기가 하면 도움이 많이 되, 되지?
어?
될까?
그래도 뭐 내 안티 구독 팬들 중에서 그래도 어, 나는 안 믿더라도 이 <laughs> 농민들이 정직하게 지은 그거를, 예, 믿어주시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.
아, 맞아. 어, 어, 그치.
<laughs> 나는 믿지만 맨날 거짓말하기 때문에.
아니, 아니, 아니.
근데 하여튼간 이래 포도즙이나 이런 걸, 예, 뭐, 뭐 오십 개 이만 오천 원 같으면 하나에 오백 원치거든.
응.
어디 음료수보다도 이게 진짜, 음, 건강한 거고, 또 설탕을 또 일도 안 넣고, 또 이게 보면 이 덩어리가 있는데 이게 주석산이라고, 포도, 포도즙 짜면 원래 주석산이 덩어리 결정이 생겨.
싸지. 그럼, 맞지. 음,
주석산이 뭐 검색해보면 다 나에 쪼쪼쪼쪼 뭐 네이버에 뭐 하면 나오는데, 하여튼간 이런 포도, 나, 나도 이런 포도즙을, 어, 그 마트에서도 먹어, 이거 사서 먹어보긴 하는데 이런 포도즙이 잘 없어. 그냥 딱 먹었을 때 한 개 더 먹어도 돼?
예, 예.
어, 이건, 이거는 금액이 안 들어가는 거지.
예.
어, 이게 딱 먹었을 때 너무 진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맹탕도 아니고 딱 요게 뭐 건강한 맛이야 이게.
음, 다, 우리 너무 달아도 나는 별로더라고.
이게 그러니까 이게 근데 설탕이나 요게 저게 들어가 이게 원래는 그거 가공하는 데서는 제가 향미 증진제 같은 걸 넣어요 이게.
음,
그 저거 하고 첨가제를 넣거든. 근데 이게 첨가물 안 넣은 백 퍼센트 이건 포도즙이란 말이야.
그럼 빨리 먹어야 되겠네.
뭐 많이 먹어도 돼.
아, 그치. 아, 지금은 겨울이니까.
<laughs> 아니야, 이거 보통 한 일 년 정도는 보관이 되잖아.
예, 예.
음.
그치.
그래도 여름에는, 여름에는, 여름에는 아니라 상온 보관 돼.
어차피 냉장, 냉장고 보관해야 되잖아.
이건 이거 다 멸균한 건데 뭐.
상온 음,
이게 또 모소 농협에서 주관으로 짜는 장소가 있는데 굉장히 깨끗하고
음. 아.
그치. 그치.
예, 청결하니까 더
음.
음, 그치.
믿을 수 있거든요.
음.
농협에서 하는 거니까 또.
전부 이거 해썹 시설에서 작업해가지고 진짜 진짜 괜찮습니다.
음,
그리고 뭐 이 포도즙도 포도즙이지만은 뭐 샤인머스켓이나 이런 과일, 샤인머스켓도 한번 보자 이게.
음. 자, 이모 스켓도 좋은데.
예. 올해 농사 잘 지놓고, 예?
어, 그치.
이거 얼마?
음,
만 오천 원입니다.
만 오천 원이잖아 그래.
음.
뭐 옛날에 이거 한 송이만 해도 이만 원씩 하고 응, 응.
그치. 맞아.
두, 뭐 두 송이 만 오천 원이면 뭐 한 송이 칠천오백 원밖에 돼. 박스, 박스값 빼고 뭐 띄고. 이제 요게 이만 오천 원인데 두 박스 묶어가면 이게 택배비가 오천 원이잖아요.
고추.
오천 원이고 한 개 가면 한 개가 더 오천 원. 그러면 한 개 가면 삼만 원, 두 개 가면 오만 오천 원. 두 박스 사면 딱 맞겠네 이거.
음,
음. 제가 요 뭐 구매할 수 있는 정보는 댓글에, 댓글에 댓글창에 고정해 놓을 테니까 와서 보시고. 그리고 진짜 뭐, 뭐 포도뿐만 아니라 뭐 콩, 팥, 뭐, 어? 진짜 뭐 자기가 농사 져가지고 하, 정말 내가 잘 졌다, 잘 졌는데 판로가 없어서 고민이신 분들은, 예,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시거나, 예, 제 메일로, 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, 예, 홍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물, 별도로, 예, 뭐, 뭐 일도 뭐 저거 추가 비용을 받지 않으니까 저는 조회수만 잘 나오면 돼요.
예.
아, 이렇게. 어.
그냥 아니고 이제 저도 농사 짓, 농사 짓는 입장에서 올해 저 벼농사 꼬라지 보고 헉했어요. 예. 예, 농사 진짜 암만 잘 지어놔도, 예, 남는 게 없어요. 남는 게. 남는 게. 뭐 소비자들은 비싸게 사 먹고, 예, 파는 사람은, 예, 원가 건지기도 힘들고, 그렇다고 소비자들이 싸게 사 먹냐? 소비자들은 가격이 폭락이 오나 이제 그거 하나 다 비싼 금, 금액을 줘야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좋은, 예, 좋은 포도나, 예, 제가 생산한 뭐 진짜 백 퍼센트 쌀, 예, 좋은 쌀이나, 예, 좋은 것만 이제 소비자들한테 직거래로, 예, 판매할 수 있도록, 예, 하겠습니다. 뭐 제 거 쌀 먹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제가 뭐 맛없으면 무조건 백 퍼센트 환불해준단 말 하죠. 제가 책임지고 포도즙도 맛없으면 제가 환불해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자기가 어, <laughs> 그만큼 맞아.
어. <laughs> 예, 오늘 영상은, 예, 저 멀리, 예, 모서까지, 예, 모서까지 나와가지고 상주시 모서면까지 나와가지고, 예, 음, 모서, 모동, 화동, 화서, 뭐 포도는 다 유명해 상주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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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모서하면 또 포도로 유명하지. 음, 그치. 음, 음,
그러니까 올해는 요 포도 농가도 많이 힘든데, 예, 좀 도와드리는 차원에서 이제, 이제 나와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은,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어, 예, 음, 오케이.
감사합니다.
어.
예.
<laughs>